여러분, 월급날이 다가올수록 마음이 더 불안해지지 않으십니까? 통장은 잠깐 숨을 쉬는데 며칠 뒤 카드값, 대출, 관리비, 육아비가 줄줄이 빠져나가면 다시 제자리입니다. 열심히 사는데도 제자리 같은 기분 익숙하시죠? 그런데 더 무서운 건 그 불안이 길어질수록 사람은 점점 투자에서 감정으로 움직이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오를 때는 더 사고 싶고 떨어질 때는 손이 굳고, 그렇게 몇 번만 반복되면 결국 남는 건 피로와 후회뿐입니다. 오늘 영상은 딱 한 가지를 제대로 체화시키는 데 집중합니다. 시간이 돈을 벌어다주는 구조를 머리로가 아니라 몸으로 이해하게 만드는 것, 그래서 조용히, 아주 조용히 위너가 되는 사람들의 방식으로 바꾸는 겁니다. 그리고 그 구조를 현대 시장에서 가장 직관적으로 느끼게 해주는 도구로 QLD와 TQQQ를 이야기할 겁니다. 단 무작정 찬양하지 않습니다. 이 둘은 칼입니다. 칼은 요리를 하면 밥이 되지만 휘두르면 상처가 납니다. 같은 도구가 인생을 바꿀 수도 인생을 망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직도 모르고 투자하면 큰일 나는 지점을 정확히 짚고 동시에 삼십 분 안에 실행 가능한 투자 플랜으로 끝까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왜 매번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지부터 보겠습니다. 사람들은 큰 결과를 만들려면 큰 힘이 필요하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한 방을 찾습니다. 한 번에 인생을 바꿀 종목, 한 번에 빚을 밀어버릴 타이밍, 한 번에 계좌를 뒤집을 레버리지. 그런데 자연은 정반대를 보여줍니다. 지구를 얼려버릴 만큼 거대한 변화도 처음엔 정말 사소한 것에서 시작됩니다. 어떤 해에 여름이 조금만 서늘해지면 녹지 않고 남은 눈이 조금씩 쌓입니다. 그게 몇십 년, 몇백 년 반복되면 결국 몇 킬로미터 두께의 얼음이 됩니다. 세상을 얼린 건 엄청난 폭설이 아니라 녹지 않고 남는 작은 눈이었습니다. 투자도 똑같습니다. 엄청난 재능이 아니라 녹지 않고 남는 작은 행동이 시간이랑 붙어버리면 그게 결국 사람의 인생을 덮는 자산의 얼음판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큰 착각이 하나 있습니다. 장기 투자를 안 하는 사람은 장기 투자의 장점을 몰라서가 아닙니다. 다 압니다. 복리도 압니다. 다만 직관적으로 안 믿습니다. 머리로만 압니다. 그래서 작은 흔들림에도 마음이 먼저 무너집니다. 그래서 오늘 이걸 한 번만 제대로 느끼게 해드리겠습니다. 여덟을 아홉 번 더하면 칠십이 됩니다. 여기까지는 누구나 바로 계산합니다. 그런데 여덟을 아홉 번 곱하면 일억 삼천사백이십일만 칠천칠백이십팔입니다. 같은 여덟 같은 아홉 번, 그런데 결과는 완전히 다른 세계입니다. 더하기 인생은 매년 조금씩만 늘어납니다. 곱하기 인생은 시간이 지나면 갑자기 다른 차원으로 튑니다. 복리는 이 곱하기 인생입니다. 문제는 곱하기 인생은 초반에 너무 조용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이 중간에 포기합니다. 눈이 쌓이기 전에 눈을 치워버립니다. 조금 올라서 기분 좋을 때는 팔고, 조금 떨어져서 불안할 때는 던지고, 그렇게 자기 손으로 복리를 끊습니다.
여기서 큐엘디와 티큐큐큐가 왜 등장하느냐? 이 둘은 같은 방향을 더 강하게 밀어붙이는 도구입니다. 나스닥 백 지수라는 장기적으로 성장해온 흐름을 큐엘디는 두 배, 티큐큐큐는 세 배로 따라가도록 설계된 상품입니다. 그래서 상승장이 길게 이어질 때 복리의 속도가 확 달라집니다. 눈이 쌓이는 속도 자체가 빨라지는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여기서 착각합니다. 그러면 세 배면 무조건 세 배로 돈을 벌겠네. 그런데 여기서부터가 아직도 모르고 투자하면 큰일 나는 핵심입니다. 레버리지 상품은 매일매일 재설정이 됩니다. 오늘 오른 만큼, 오늘 떨어진 만큼이 내일의 기준을 바꿉니다. 그래서 길게 보면 단순히 배수만 커지는 게 아니라 변동성이 복리에 끼어들어 결과를 바꿉니다. 오르락 내리락이 심한 구간에서는 같은 자리로 돌아왔는데도 계좌는 줄어드는 현상이 생깁니다. 쉽게 말해 흔들림이 클수록 시간은 내 편이 되기 전에 내 멘탈을 먼저 시험합니다. 그래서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장기 투자라는 단어를 붙이기 전에 장기 생존이라는 단어를 먼저 붙여야 합니다. 살아남아야 복리도 있습니다. 자, 삼십 분 투자 플랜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여기서 잠깐 레버리지의 함정을 더 선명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레버리지의 위험을 과소평가하는 이유는 하락률과 회복률이 대칭이라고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계좌가 오십 퍼센트 떨어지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려면 오십 퍼센트만 오르면 될 것 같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아닙니다. 오십 퍼센트가 떨어지면 남는 건 절반입니다. 그 절반이 다시 원래가 되려면 두 배가 되어야 합니다. 즉 백 퍼센트가 올라야 합니다. 이 비대칭은 레버리지에서 더 거칠게 체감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해야 할 계산은 얼마나 벌 수 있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버틸 수 있느냐입니다. 그리고 레버리지 상품의 매일 재설정이 왜 중요한지 아주 단순한 예로만 느껴보겠습니다. 기준 지수가 어느 날 십 퍼센트 떨어지고 다음 날 십일 퍼센트 오르면 대충 원래로 돌아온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완전히 원래가 아닙니다. 십 퍼센트 떨어진 뒤에 십일 퍼센트는 줄어든 기준에서 계산되기 때문입니다. 이 작은 차이가 며칠, 몇 주, 몇 달 쌓이면 옆으로 가는 장에서도 내 계좌가 천천히 깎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레버리지는 방향성이 있는 장에서 강하고 방향성이 없는 장에서 고통이 커집니다. 이걸 모르고 오르락내리락하는 구간에서 계속 손을 대면 사람은 결국 지칩니다. 지치면 포기합니다. 포기하면 복리는 끝입니다. 그러면 해결책은 무엇이냐? 단순합니다. 레버리지에 손대는 횟수를 줄이십시오. 그리고 손댈 때는 규칙으로만 손대십시오. 오늘 기분, 오늘 뉴스, 오늘 커뮤니티의 흥분, 이걸로 손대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장기 투자를 수면 내시경처럼 꿈꾸는 순간 이미 망치 매매가 시작됩니다. 깨어보니 십 년 뒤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올라오는 순간 사람은 고통을 회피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장기 투자는 고통이 없는 길이 아닙니다. 장기 투자는 고통을 다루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오늘 플랜에 한 가지를 더 붙이겠습니다. 고통을 덜 느끼게 해주는 장치가 아니라 고통이 와도 무너지지 않게 해주는 장치입니다.
그 장치의 이름은 현금입니다. 많은 분들이 현금을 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 태워버립니다. 그런데 레버리지에서는 현금이 생명줄입니다. 하락장에서 현금이 없으면 추가 매수도 못하고 리밸런싱도 못하고 결국 바라보기만 하다가 멘탈이 먼저 무너집니다. 반대로 하락장에서 현금이 있으면 공포가 기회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레버리지를 하시는 분들께 딱 이렇게 권합니다. 투자금 안에서라도 최소한의 완충을 남기십시오. 완충이 있어야 여러분의 규칙이 작동합니다. 완충이 없으면 규칙은 종이입니다. 빚이 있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주담대, 전세대출, 마이너스 통장, 카드 리볼빙, 이런 현실적인 압박 속에서 투자 이야기하는 게 사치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수록 순서가 중요합니다. 이자가 높은 빚부터 정리하는 것은 투자에서 확정 수익을 얻는 것과 비슷합니다. 고금리 카드성 부채를 갚는 건 위험 없이 수익률을 확보하는 행동입니다. 그러니 레버리지를 하기 전에 내 현금 흐름을 무너뜨리는 고금리부터 먼저 손보셔야 합니다. 그래야 장기 투자의 가장 큰 적인 강제 매도를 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분기 리밸런싱을 현실적으로 어떻게 하느냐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상승장이 오면 레버리지 비중이 생각보다 빨리 커집니다. 처음엔 TQQQ가 오 퍼센트였는데 어느새 십오 퍼센트가 되어 있습니다. 이때 많은 분들이 기분 좋아서 그대로 둡니다. 그러다가 한번 꺾이면 계좌가 과하게 흔들립니다. 조용히 위너는 여기서 행동이 다릅니다. 이들은 욕심이 아니라 비중을 봅니다. 비중이 커졌으면 원래 비중으로 되돌립니다. 이게 리밸런싱입니다. 이때 팔아서 나온 돈은 두 군데로 나눠두시면 됩니다. 하나는 다음 하락장에서 쓸 현금, 하나는 덜 흔들리는 자산. 이렇게만 해도 레버리지의 단점은 줄고 장점은 살아납니다. 그럼 언제 팔아야 합니까? 라는 질문도 반드시 나옵니다. 여기서도 답은 타이밍이 아니라 규칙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규칙은 실전에서 잘 작동합니다. 레버리지 비중이 목표보다 일정 수준 이상 커지면 초과분만 판다. 기준 지수가 이전 고점 근처에 오면 레버리지의 일부를 현금으로 옮긴다. 이렇게 규칙을 숫자로 정해두시면 욕심이 줄어듭니다. 욕심이 줄어들면 지속이 늘어납니다. 지속이 늘어나면 복리가 시작됩니다. 이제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을 본 뒤에 실제로 겪게 될 장면을 하나만 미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TQQQ가 크게 빠집니다. 하루에 열 퍼센트, 이십 퍼센트 가까이 빠지는 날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날 뉴스는 공포로 도배됩니다. 주변은 끝났다고 말합니다. 그때 여러분의 손이 떨립니다. 그 순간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딱 하나입니다. 대신 여러분이 적어둔 하락장 계약을 보십시오. 계약이 두 배라고 써있으면 두 배를 하십시오. 계약이 그대로라고 써있으면 그대로 하십시오. 계약이 중지라고 써있으면 중지하십시오. 여러분은 그날 시장을 이기는 게 아니라 그날의 자신을 이겨야 합니다. 그걸 이긴 사람만 다음 상승장에서 조용히 웃습니다.
그리고 상승장에서도 똑같습니다. 어느 날 TQQQ가 미친 듯이 오릅니다. 주변이 들뜹니다. 지금 안 사면 바보라고 합니다. 그때 여러분이 해야 할 일도 딱 하나입니다. 자동 매수만 하십시오. 비중이 커졌으면 리밸런싱만 하십시오. 여러분은 흥분을 수익으로 바꾸는 사람이 아니라 흥분을 관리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흥분을 못 관리하면 수익은 잠깐이고 손실은 길어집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놓치는 포인트를 하나 더 짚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큐엘디와 티큐큐큐를 한다는 건 결국 나스닥 백이라는 성장 흐름을 믿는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믿음은 막연하면 위험합니다. 그래서 믿음을 데이터로 바꾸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매주 삼십 분만 투자 플랜을 유지한다면 이 삼십 분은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첫째, 내 자동이체가 잘 실행됐는지 확인합니다. 둘째, 내 비중이 목표에서 얼마나 벗어났는지 확인합니다. 셋째, 내 비상자금이 줄어들고 있지는 않은지 확인합니다. 이 세 가지만 확인하면 남는 시간은 가족에게 쓰셔도 됩니다. 투자는 인생을 빼앗는 일이 아니라 인생을 돌려받는 일이니까요. 첫 오 분, 목표를 숫자로 정하셔야 합니다. 막연히 부자 되고 싶다가 아니라 계좌 목표와 기간을 딱 잡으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오 년 뒤 일억, 십 년 뒤 삼억, 십오 년 뒤 오억 이런 식입니다. 숫자를 정하면 오늘 해야 할 행동이 좁혀집니다. 목표가 없으면 매일 뉴스에 흔들립니다. 목표가 있으면 뉴스는 소음이 됩니다. 다음 오 분, 내 월 현금 흐름을 세 줄로만 적으시면 됩니다. 한 달 고정 수입, 한 달 고정 지출, 한 달 변동 지출. 여기서 중요한 건 절대 완벽하게 쓰지 마시라는 겁니다. 오늘은 삼십 분 플랜입니다. 오늘은 숫자를 대충이라도 잡아서 투자금이 매달 자동으로 빠져나가게 만들 수 있느냐가 핵심입니다. 다음 오 분, 투자금 자동이체를 만드셔야 합니다. 바빌론의 부자들은 수입의 십분의 일을 먼저 떼어놓으라고 했습니다. 그게 노예를 만드는 첫 단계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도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월급이 들어오자마자 투자금이 먼저 빠져나가게 만드셔야 합니다. 이 순서 하나가 평생을 바꿉니다. 사람은 의지로 못 갑니다. 구조로 갑니다. 다음 오 분, 큐엘디와 티큐큐큐를 어디에 놓을지 비중을 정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정답은 없습니다. 다만 원칙은 있습니다. 레버리지 비중은 여러분이 밤에 잠을 잘 수 있는 수준이어야 합니다. 장기 투자에서 제일 큰 리스크는 변동성이 아니라 중간에 포기하는 내 손입니다. 그래서 초보라면 레버리지 비중을 아주 작게 시작하시는 게 맞습니다. 예를 들어 전체 투자금의 십 퍼센트만 TQQQ, 이십 퍼센트만 QLD, 나머지는 덜 흔들리는 자산, 이런 식입니다. 반대로 변동성을 오래 겪어봤고 하락장에서 추가 매수까지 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큐엘디와 TQQQ 비중을 조금 더 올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경우든 올인만은 피하셔야 합니다. 올인은 복리를 못 씁니다. 올인은 멘탈이 먼저 깨집니다. 다음 오 분, 매수 규칙과 점검 규칙을 하나씩만 만드시면 됩니다. 복잡할수록 못 지킵니다.
규칙은 딱 두 개면 됩니다. 하나, 매달 같은 날 같은 금액을 산다. 둘, 분기마다 비중을 원래대로 맞춘다. 이것만으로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상위권으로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은 이걸 못하니까요. 여기까지가 삼십 분 플랜의 뼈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걸로 끝내면 실제 하락장에서 무너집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큐엘디와 티큐큐큐를 현실에서 살아남게 만드는 디테일을 붙여드리겠습니다. 이 디테일이 바로 조용히 위너가 되는 이유입니다. 첫째, 하락장을 미리 계약하셔야 합니다. 계약이라는 말이 거창해 보이지만 사실은 한 문장입니다. 나는 하락장을 피하지 않고 하락장에서 더 산다. 이 문장을 말로만 하면 아무 의미 없습니다. 숫자로 계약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식입니다. 기준 지수가 고점 대비 이십 퍼센트 떨어지면 평소의 두 배를 산다. 삼십 퍼센트 떨어지면 평소의 세 배를 산다. 반대로 현금이 없으면 그냥 평소대로만 산다. 중요한 건 하락장에서 뭘 할지 지금 정해두는 겁니다. 하락장에 들어가면 뇌가 바뀝니다. 그때는 계산이 아니라 생존 모드가 켜집니다. 그때 결정하면 거의 무조건 잘못합니다. 둘째, 레버리지의 고통을 숫자로 이해하셔야 합니다. TQQQ는 고점에서 팔십 퍼센트, 심하면 그 이상 빠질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천만 원이 이백만 원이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걸 듣고도 그냥 해볼까가 나오면 위험합니다. 이걸 듣고 그러면 나는 비중을 낮춰야겠네, 혹은 나는 분할 매수로만 가야겠네, 혹은 나는 큐엘디까지만 하겠네. 이 판단이 나오면 그때부터는 가능성이 생깁니다. 레버리지는 용기가 아니라 계산입니다. 셋째, 복리는 수익률보다 지속률입니다. 사람들은 언제나 최고 수익률을 원합니다. 그런데 오래 성공하는 사람들은 최고 수익률을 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꾸준한 투자율을 보였습니다. 이 말은 내가 한번 크게 먹는 것보다 매달 끊기지 않는 게 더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계획에서 가장 먼저 보호해야 할 것은 수익률이 아니라 현금 흐름입니다. 생활비와 비상자금이 무너지면 하락장에서 강제 매도가 나옵니다. 강제 매도는 복리의 사형 선고입니다. 여기서 현실적인 예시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매달 백만 원을 투자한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십 년을 가면 원금만 일억 이천만입니다. 여기에 수익이 붙으면 숫자는 더 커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수익률이 십 퍼센트냐 열두 퍼센트냐가 아니라 십 년을 끊기지 않고 갔느냐입니다. 다섯 해 하다가 멈추면 복리는 시작도 못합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십 년을 버틸 구조를 만드는 겁니다. 그 구조 안에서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엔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큐엘디와 티큐큐큐를 실제로 어떻게 배치하느냐? 세 가지 케이스로 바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안정 우선형입니다. 나는 하락장이 오면 멘탈이 흔들리고 생활비 압박도 있고 그래도 성장의 과실은 조금은 먹고 싶다. 이런 분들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큐엘디를 소량으로만 쓰시는 게 맞습니다. 예를 들어 전체 투자금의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만 큐엘디로 두고 나머지는 덜 흔들리는 자산에 둡니다. 그리고 매달 같은 날 자동 매수, 분기 리밸런싱만 합니다. 이 방식은 재미는 덜하지만 지속률이 높습니다. 결국 이긴 사람은 지속한 사람입니다. 두 번째, 균형형입니다. 나는 변동성을 견딜 수 있고 하락장에도 추가 매수할 수 있고 대신 규칙 없이 욕심내지는 않겠다. 이런 분들입니다. 이 경우에는 큐엘디를 중심으로 두고 티큐큐큐는 아주 작은 비중으로만 둡니다. 예를 들어 QLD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TQQQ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나머지는 완충 역할을 하는 자산으로 둡니다. 그리고 하락장 계약을 걸어둡니다. 고점 대비 이십 퍼센트 하락 구간에서는 티큐큐큐를 조금 더 삼십 퍼센트, 하락 구간에서는 큐엘디를 조금 더, 이런 식으로요. 이때 중요한 건 뉴스가 아니라 규칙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세 번째, 공격형입니다. 나는 이미 레버리지의 변동성을 경험했고 계좌가 반토막이 나도 계획을 지킬 자신이 있고 현금 흐름도 어느 정도 안정적이다. 이런 분들입니다. 이 경우에도 올인은 아닙니다. 공격형의 핵심은 비중이 아니라 추가 매수 여력과 리밸런싱입니다. 예를 들어 QLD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TQQQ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나머지는 현금성이나 방어 자산으로 두고 큰 하락장에서 그 방어 자산을 조금씩 꺼내 레버리지에 옮깁니다. 그리고 회복 국면에서는 일부를 다시 방어 자산으로 되돌립니다. 이게 바로 속력과 방향을 같이 잡는 방식입니다. 이제 조용히 위너가 되는 사람들이 왜 조용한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매일 시장을 이기려고 하지 않습니다. 대신 매달 자신을 이깁니다. 남들이 소리 지를 때 이들은 자동 매수 버튼을 눌렀습니다. 남들이 겁먹을 때 이들은 계획을 다시 읽었습니다. 남들이 자랑할 때 이들은 계좌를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복리는 초반에 티가 안 납니다. 대신 시간이 지나면 계좌가 말해줍니다. 그리고 이 조용한 위너들이 공통으로 갖고 있는 습관이 하나 더 있습니다. 공부의 방향이 다릅니다. 종목을 맞추는 공부가 아니라 내 행동을 고치는 공부를 합니다. 투자라는 건 결국 심리학입니다. 내가 어떤 상황에서 흔들리는지, 내가 어떤 말에 조급해지는지, 내가 어떤 뉴스에서 손이 근질거리는지, 이걸 아는 사람이 진짜 고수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전략입니다. 전략은 도구입니다. 큐엘디와 티큐큐큐도 도구입니다. 도구를 잘 쓰는 사람은 자기 감정을 먼저 다룹니다. 자, 이제 진짜로 실행을 끝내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딱 세 가지만 오늘 하시면 됩니다. 첫째, 투자 자동이체를 오늘 설정하십시오. 금액이 작아도 됩니다.
끊기지만 않으면 됩니다. 둘째, QLD와 TQQQ 비중을 오늘 정하십시오. 욕심이 아니라 수면을 기준으로 정하십시오. 셋째, 하락장 계약 문장 오늘 적어두십시오. 고점 대비 이십 퍼센트 하락이면 두 배, 삼십 퍼센트 하락이면 세 배, 아니면 그대로, 이런 식으로 한 줄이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에서 꼭 가져가야 할 한 문장을 남기겠습니다. 시간의 힘이 복리의 힘이 여러분을 부유하게 합니다. 그런데 그 문장을 진짜로 믿는 사람은 매일 흥분하지 않고 매달 흔들리지 않고 매년 끊기지 않습니다. 그게 조용히 위너가 되는 이유입니다. QLD와 TQQQ는 그 조용한 길을 조금 더 빠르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빠르게 가는 사람은 더 먼저 규칙을 세워야 합니다. 규칙이 없으면 속도는 사고가 됩니다. 규칙이 있으면 속도는 자유가 됩니다. 여러분, 이천삼십 년에 계좌를 열었을 때 그때 여러분은 오늘을 떠올릴 겁니다. 큰 용기를 냈던 날이 아니라 아주 작은 자동이체 하나를 만들었던 날, 아주 작은 규칙 하나를 적었던 날, 아주 작은 분할 매수 하나를 시작했던 날, 그 작은 눈이 쌓여서 얼음판이 된 날을 떠올릴 겁니다. 오늘 그 첫 눈을 남기십시오.